인도는 동쪽이 인이고 우리는 남쪽. 서북은 선택하지 않는다더라. 불길하고 안 좋은 기운이 온다. 그래서 그런가 서방님은 다 안 좋은 기운이지. 80페이지 숭고한 선택과 새로운 시작. 왕궁을 떠나다. 왕궁을 떠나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시는 데는 중요한 사건은 전부 동쪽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왕궁에서 나가는 것도, 그러니까 출가하는 것도 동쪽 문으로 나갑니다. 동쪽 문으로. 그리고 나중에 붓다가에서 깨달음을 얻으실 때도 동쪽을 보고 깨달음을 얻으셔요. 그게 이제 동쪽이 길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 동쪽이 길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건 왜 그러냐면 해가 뜨는 데니까. 그래서 동아시아는 남쪽에 대한 선호가 있고, 이거는 여기는 일조량이 적어서 그래요. 그래서 밝음에 대한 선호, 따뜻함에 대한 선호, 그다음에 햇빛을 통한 난방, 그래서 그게 남양 문화로 지금까지 남아 있는 거고, 그런데 인도는 너무 덥기 때문에 햇빛까지 많으면 피곤해. 사람이 쪄 죽어. 그래서 집 문을 낼 때 인도는 동쪽으로 내고 우리는 남쪽으로 냅니다. 뭐 아파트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옛날식. 그래서 남양 건물, 우리는 남양 건물. 그래서 양명해야 되고 뭐 이게 있어. 그리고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이 방향과 관련해서 주목되는 거는 뭐냐면 잠자리 잘 때, 머리를 어느 쪽으로 둡니까? 남쪽 아니면 동쪽입니다. 예. 북쪽 서쪽으로 머리 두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뭐 두게 되면 어쩔 수가 없고, 안방 배치상 방법이 없어요. 그럼 뭐 그냥 그렇게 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쪽에 방향을 두면 사람이 약간 간다는 개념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뭐 워낙 오래 사니까 그렇게 두고 있는 것도 괜찮지 싶어. 그러면 조금 일찍 가는 거지. 좋은 꿀팁 제가 드렸잖아요. 머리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영양제 이런 거 그만 먹어. 보조식품 그만 먹어. 그래야 일찍 간다. 그리고 확실한 거 가르쳐드리면 안 죽고 오래 가고 싶은데 한의학에서 찾으면 인삼하고 경옥고예요. 인삼하고 경옥고 많이 먹으면 안 죽는데. 그거 영조나 이런 거 얘기할 때 <laughs> 늘상 나오는 얘기거든. 그냥 쓸데없는 소리로 그냥 들어.
안 죽는데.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아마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삼 많이 먹으면 죽을 때 고생한다더라. 아, 그냥 들어봤으면 다 옛날 사람이야. 그렇게. 그래서 인도는 동쪽에 대한 선호가 있고 우리는 남쪽에 대한 선호가 있다. 인도는 동쪽으로 집을 내고 문을 내고 그다음에 절도 동쪽 문으로 되고, 그래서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붓다가의 마하보디 대탑사도 실제로는 동쪽으로 출입문이 지금 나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다 남쪽으로 내는데 특이하게도 동쪽으로 낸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게 석굴암이라더라. 그래서 부처님이 동쪽으로 출가하고 그 다음에 동쪽으로 나중에 깨달는 방향도 동쪽이다. 그리고 돌아가시는 방향은 서쪽 보고 돌아가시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북쪽으로 머리를 놨다라고 나오지. 자, 봐봐. 동쪽하고 남쪽이 좋은 쪽, 긍정적인 쪽이라 그랬잖아. 양명한. 그거 다 태양과 관련된 거야. 다 태양과 관련된 거야. 태양이 동에서 떠서 남으로 서로 기울어서 북으로 이렇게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방위도 동서남북이 아니고 동남서북이, 그건 동아시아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방위를 정할 때 동남서북. 우리는 지금 동서남북에 너무 익숙해서 이렇게 가는데 동남서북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태양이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시계 방향이고, 그래서 탑돌이나 이런 거 인도에서 할 때도 태양의 방향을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다 이게. 그런데 동아시아는 좌측 숭배가 있어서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방향들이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인도는 무조건 시계 방향이에요. 무조건 시계 방향. 자, 부처님 돌아가실 때 방향을 얘기를 잠깐만 할게요. 부처님이 머리를 북쪽으로 놨대. 여기 북, 남, 동, 서. 머리를 북쪽으로 놓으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 다리 두 개. 다리가 세 개가 될 뻔했어. 다리 두 개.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팔을 괴다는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괴고 머리 북쪽으로 놓으면 얼굴은 서쪽을 봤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러면 머리는 북쪽, 얼굴은 서쪽, 남과 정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열반하시는 거예요. 뭔 뜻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생의 기운하고 이쪽이 생의 기운이고 이쪽이 사의 기운. 그리고 동아시아는 이런 동아시아 거 진짜 잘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동쪽에 흥인지문.
남쪽에 숭례문, 서쪽에 돈의문, 북쪽에 홍지문, 아니면 숙정문, 숙정문, 뭐 이렇게. 한양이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동쪽이 좀 약해요. 그래서 여기는 네 글자입니다. 세 글자. 글자로다가 보충하는 비보설에 의한 겁니다. 그래서 비보설이 저런 글자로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절이나 탑이나 성물을 만들어서 비보를 할 수도 있고, 기운을 눌렀다가 센 데는 좀 누르고 약한 데는 보충하고, 그걸 비보해요. 비보. 침이나 뜸을 놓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만 그런 건 아니고 이 숭례문도 그래요. 숭례문도 숭례문 자를 세로로 씁니다. 딴 거는 다 가로로 쓰고 숭례문은 세로로 써. 세로로 써. 그거는 한양 도성 남쪽 바깥쪽에 남산이 있어. 지금은 남산이 서울의 중앙에 있지만 원래는 성 밖에 있어서 남산. 남쪽에 있어서 남산이야. 남쪽에 남산이겠지. 그렇지 않을까? 남쪽에 있으니까 남산이겠지. 그래서 그 남산의 잠두봉이 그 메인인데 그게 기운이 누에 대가리가 생겼다 그래서 잠두예요. 그래서 그 기운이 비치는 데다가 뽕나무를 만들어서 이 기운을 보충하겠다 해서 만든 게 잠실이에요. 잠실이 원래 뽕나무 밭입니다. 잠실이 원래 뽕나무 밭. 그리고 그 남산이 화산이에요. 불기운이 강한 산이에요. 그래서 불이 자꾸 화재가 나. 화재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불기운이고 필요 없고 목조 건물하고 그 다음에 초가집밖에 없는데 불을 끌 수가 없잖아. 우리가 불을 껐다가 어떻게 킬 거야. 성냥이 없는데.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저기 남산에 화기가 있어서 불기운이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숭례문은 세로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물이 흘러가는 것. 그렇게 해서 그 불기운을 했다. 단호에 소금 항아리를 뭐 묻는다는 둥 아니면 무슨 뭐 통도사 같은 데 정각 위에다가 소금 항아리를 올려요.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쪽 선호기 때문에 남대문이 제일 중요한 거고, 남대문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동대문, 흥인지문, 숭례문 이쪽은 좋은 거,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상대적으로 없어진 그런 게 되고, 그리고 이 남쪽 선호가 있었기 때문에 숭례문이 제일 큽니다. 문도 제일 크고 이게 정문이에요. 정문. 정문이에요. 서대문은 생각나는 게 형무소밖에 없고 가는 거고. 옛날 사람들이 그런 거 다 맞춰서 이쪽 쪽이니까 해가 지는 쪽이니까 가는 쪽. 그래서 그런 거 만든 거고, 보내겠다라는 결연한 의지가 있는 거고. 북쪽은 거의 못 들어봤죠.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은 들어봤도 북대문은 들어본 적이 없죠. 그렇게 되는 이유는 북대문은 문만 만들고 막아놨어요. 안 엽니다. 그리고 시체 같은 거 나만 좀 열어주고 나머지는 안 열어. 북방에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해서 아예 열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쪽은 발전하지 않았고 우리가 들어본 적도 없는 거예요. 있다 하더라니까 그냥 있는갑다. 그리고 이게 인의예지거든. 인, 흥, 인, 숭, 예, 인, 의, 인, 의, 예, 지. 홍지문, 지. 중앙에 보신각, 인, 의, 예, 진. 그래서 오상 이렇게 만드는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인도만 그런 게 아니고 중국 동아시아도 비슷한 생각들을 했구나. 단 차이는 인도는 동쪽이 인이고 우리는 남쪽. 그런데 동남 중에 선택이지 서북은 선택하지 않는다더라. 라는 건 공통. 약간 불길하고 안 좋은 기운이 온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서방님은 다 안 좋은 기운이지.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 왜 서방인지. 예. 중앙에 메인이 있고 어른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어른 중심으로 여기 남쪽 보고 있기 때문에 이분이 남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좌가 되는 거예요. 좌가 동입니다. 동쪽. 그 다음에 이쪽은 서가 되는 거고. 그래서 동쪽에는 자기 아들을 놓는 거고 서쪽에는 사위를 놓는 거예요. 아들, 사위. 그래서 아들 임금 기준으로 하면 이게 동궁이 되는 거고, 이쪽은 서방이 되는 거고. 그래서 사위는 손님이고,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는 사위 손님이라 그랬었잖아. 사위는 백년 손님 뭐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 그래서 사위는 오락하는 뜨내기니까 서쪽. 그 다음에 내 자식은 동쪽. 그리고 또 똑같이 해가지고 여기를 청산. 청산은 그 절에 상에서 안 나가는 사람들. 백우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 얘기하면 선원 스님들 같은 경우. 선원 스님들은 3개월 계시다가 해제되면 또 옮기기도 하고 뭐 다시 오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서 흰 구름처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약간 떠돌이, 낭만자객. 는 푸른 산이니까 못 박혀 있는 거죠. 안 가, 안 가. 방 빼, 못 빼. 청산, 청산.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방위와 관련돼서 이러한 생각들이 있고 그것들이 야, 2500년 전에도 작동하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부처님 생애 관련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동쪽으로 출가하느냐? 이런 방위인식 때문에 그렇다더라 라는 생각 기본적으로 하시면 되고, 시간에 이제 출가하고 어떻게 본격적인 출가 이유가 시작되는지, 출가했다 그래서 뭐 깨닫는 거고, 부처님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개고생 기간이 이제 또 시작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육고행, 그다음에 스승들 배우는 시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든 거를 이겨내고 부처님이 되셨기 때문에 대단한 거지. 그리고 부처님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부처님은 절대 대단한 분이면 안 돼. 우리랑 같은 사람이어야 돼. 그래야 우리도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는 거지. 종자 자체가 달랐어요. 이러면 노력해도 안 돼. 노력해도 안 돼. 근데 부처님이나 우리나 다 비슷한 정도였어요. 그러면 그분이 하실 수 있었다면 우리도 할 수 있겠지. 문제는 여러분은 너무 늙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대신 해줄게. 근데 문제는 나도 늙었어. 같이 가는, 우리는 같이, 이런 걸 보고 동업중생이라고. <laughs> 동업중생이라고. 그러면 동업중생끼리 다음 주에 만나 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